어, 금요일 날 또 제가 그 기도에 대한 내용을 좀 잠깐 얘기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데 있어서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마음을 쏟는 거예요. 그 내 마음을 쏟는 건데 내 마음을 쏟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을 알고 있는데, 내 혼은 알고 있는데 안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이게 그게 기도인데 그게 쉽지 않아요. 참 그게 어려워요. 근데 문제는 왜 그러냐면 우리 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우리 안에서 너무 많이 망가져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 내가 하나님의 나에게 어떤 상황을 만드셨을 때 도대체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시지? 모든 사람들이 입에서 나오는 게 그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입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삶을 허락하시면 입으로 불평불만 욕은 안 했지 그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렇게 왜곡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왜곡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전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 여러분 대인관계에 있어서 뭔가 마음이 서로 불편한 사람이 있다면 눈 마주보기도 쉽지 않죠. 그 앞에서 얘기 나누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앞에서 내 속마음을 얘기한다 할 수 있어요? 없죠. 하고 싶어도 입이 안 떨어지죠. 동일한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요소들 때문에 우리가 토설이 안 되는 거예요. 잘못된 정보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알고 그래서 하나씩 둘씩 정리해 가야 되는데 그게 나하고 삶이 오래됐기 때문에 이 정리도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정리돼야 되는 건지 아닌지도 사실 분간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 만화 영화 중에 특히 여학생들이 좋아했던 캔디 아시잖아요. 근데 캔디 노래 중에 어렸을 때는 그 의미를 몰라요. 야, 참 캔디는 너무 열심히 산다. 긍정적으로 산다 그러잖아요. 그죠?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지, 참고 참고 참지, 울긴 왜 울어 그러잖아요. 울지 마세요. 그러다가 좋은 데 못 가니까. 우리 안에 쌓아놓고 있잖아요. 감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요, 우리 안에 쌓아놓으면 항상 썩어요. 안 좋은 건. 알겠습니까? 그게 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허락하신 부분들인데, 음식물도 우리가 맛있는 거지만 시간이 오래되면 썩죠. 근데 감정, 그것도 안 좋은 감정이잖아요. 외로워도 슬퍼도 그게 좋은 감정이 아니잖아요. 울어야 되는데 안 울고 참잖아요. 좋은 감정이 아니잖아요. 그건요, 백 퍼센트 썩게 돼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 앞에 토설이 안 돼요. 그 상황 속에서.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좋은 어떤 칭찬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영혼은 계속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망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굳어지게 돼 있어요. 굳어지면 내가 해결이 안 돼요. 얼마나 많은 씨름을 해야 되는지 몰라요.
불이 임하면 못 견딥니다. 은혜가 아니고요. 그 자체로서 괴로워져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내가 안고 있었던 이 암덩이 같은 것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럼 그거 있잖아요. 왜 담석이, 왜 신장에 있는 뭐 어떤 우리 안에 있는 그 결석들이 위험합니까? 가만히 내비두면은요, 문제될 게 없어요. 근데 그게 뭐예요? 움직여 봐봐요. 슬근슬근 자기 존재를 드러내잖아요. 신장 안에서, 뭐 요로 안에서, 그렇잖아요? 쓸개 안에서. 그럼 뭐 그때부터 뭐가요? 통증이 생기잖아요. 왜요? 그런 존재를 알려야 사람은 살리려고 그 통증이란 존재, 담석의 존재, 뭐 신장 결석의 존재를 그게요, 움직여줘야 사람은 산다는 거예요. 안 좋다라는 상태를 알려주는 거니까. 근데 그것이 커봐요. 못 견딘단 말이에요, 그 고통을. 마찬가지로 우리의 아픔이 쌓아놓고 쌓아놓고 크면은요, 한번 성령이 임하시면요, 은혜가 그 순간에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은혜가. 하나님이 내 아픔을 드러내 주신 거잖아요. 그 존재를 알려고. 근데 그게 엄청나게 괴롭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실까 몰라요? 이거. 세상은 그렇게 가르쳐요. 야, 그거를 기쁨으로 바꿔. 그걸 기쁨으로 바꿔. 긍정적인 사고로 바꿔. 그 감정을 쌓아놓고 가만히 있으면 돼. 그럼 사라질 거야. 이렇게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감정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아니라고 생각하잖아요. 내가 내 안에 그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하고 싶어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봐요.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토설이 잘 안 될 때, 내 안에 그런 왜곡된 그런 지식이나 왜곡된 사랑이나 왜곡된 어떤 아픔들이 가득 차서 이게 토설이 잘 안 돼요. 왜요? 뭔가 불편해요, 하나님 앞에. 그분 너무 좋은 분이라는 건 아는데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기도할 때, 그래서 예배 시간에 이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혼자는 정말 안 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애들이 누군가가 나에게 사탕을 주는데 사탕은 받고 싶은데 괜히 괜히 창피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꾸 엄마 손 끌죠? 엄마 손 끌어서 뭐 사탕 뭐 하라고? 받아달라고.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는 상황 속에서 내가 자꾸 주를 찾는 게 중요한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내 본 바닥이 나와야 되는데 그 본 바닥이 나오기 위해서는 하나씩 위에서부터 차곡차곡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뭐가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그래, 나는 이게 괴로움 아니야, 이겨낼 수 있어. 기뻐할 수 있어. 내가 이걸 즐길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기쁨만 이렇게 즐거움만 웃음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서 딱 끝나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치유가 안 됩니다. 그 존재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어요? 내 안에 있는 쓴뿌리가 딱 드러내야 그때 기쁨이 생기는 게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위에 나오는 저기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를 가더라도 가더라도 정말 그, 그 소위 말하는 그 원천, 물이 나오는 수원지를 찾잖아요. 그렇죠? 그 수원지는 어떻게 됩니까? 깊은 곳에서 뭔가 뻑뻑뻑 올려주는 거예요. 깊은 곳에서. 물이 그래서 깨끗한 거라고요. 겉으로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 물은 굉장히 깊은 데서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안에 깊은 데서 물이 길러져야 그게 뭐예요? 정말 나한테 기쁨을 줘요. 그 기쁨은 나를 변화시켜요. 근데 나의 가짜 기쁨, 아니 나는 기뻐할 거야. 이 긍정적인 사고는요, 나를 변화시키지 않아요. 우리를 가다 놓습니다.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나는 기쁘게 생활했는데 좋은 데 못 가요. 주님은 중심을 꼭 살피거든요. 이해하십니까? 중심을. 그래서 토설해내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네. 부지런히 진리를 추구하십시오. 진리를 추구하세요. 자꾸 우리가 예수를 추구하라, 추구하라라고 한 이유는 방법은 그거 외에는 없어요. 내 안에 진리가, 진리가 들어오면 내 안에 비진리들은 자꾸 드러나요. 내가 진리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점차 사라져요. 실제 그래서 주를 추구하라는 거. 이거는 영원토록 해야 돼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내 중심과 태, 자세, 태도가 바뀌어요. 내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될 때 토설할 때 토설하고, 예? 개구장이처럼 개구장이처럼 그, 그 어리광 부릴 때 어리광 부리고, 뭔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아주 편해지는 거라고요. 왜? 그게 편하거든요. 그게 자연스럽거든. 억지로 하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그런 상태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바꿔야 된다고. 그 상태가 될 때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계획하심을 알려줘요. 이건 비밀이 원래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비밀을 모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주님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나도 모르는 거짓된 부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요. <laughs> 옛날에 그런 영상들 봤습니까? 개들끼리요. 개들끼리 지네들이 막 장난치고 막 물어뜯고 막 싸워요. 그 싸우는 게 아니라 얘네들 노는 거잖아요. 주인이 딱 왔더니 한 개가 깽깽깽 그래요. 어리광 피우는 거예요. 야, 아니 고단수더라고, 고단수. 물리지도 않고 지가 막 물었거든요. 물었는데 주인이 다가오니까 자기가 다리 다쳤다고 하나 들고 깽깽깽 그러더라고요. 주인 왔다고. 자기가 안 물고 자기 물렸다 이거예요. 무섭더라고요, 그 세계가. 예. 그런 게 뭐예요? 다 거짓이에요. 그게 우리 안에 쌓입니다. 속지 마시라고요. 이거는 경험해 본 사람만 알아요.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 했죠. 끝도 끝도 없이 나오더라. 왜요? 어, 인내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참기를 잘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끝도 없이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인내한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거는 좋은 데 못 갑니다. 인내를 했죠. 근데 좋은 데 못 가요.
왜요? 내 심령 상태에 따라 우리는 아버지의 품에 가냐 다른 데 가냐 차이가 돼요. 알겠습니까? 봉사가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성도들을 잘 인도하라고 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러잖아요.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목회하라고 주신 은사인 것뿐이에요. 용안에 무슨 용이에요? 하나님입니까? 뭐 예수 무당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단지 하나님이 주신 은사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사람을 살리라고. 그건 생명이 아닐 때가 많아요. 생명은요, 내가 진리로 충만할 때만 생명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오해하지 마시고, 뭘 봤다? 그게 신앙이 아니야. 뭘 보고 천국 갔다 온 사람 중에 타락 안 한 사람 거의 없더라고요. 능력이 있고 병 고치고 죽은 자 살린 사람 중에. 왜요? 그게 생명인 줄 알고 받아들여서 그래요. 그것은 겉입니다. 겉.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하라고 주신 것뿐이에요. 내 안의 생명은 다릅니다. 내 안의 생명은요, 쓴뿌리가 제거되는 만큼 생명이 가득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뭐라고요? 쓴뿌리가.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데 우리가 일순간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예요. 내 아픔 때문에. 그러나서 기뻐져요. 자유해져요. 가벼워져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신이 아니라면 우세요. 알겠습니까? 누구 앞에? 주님 앞에. 외롭다고 표현하십시오. 아멘. 힘들다고 표현하세요. 제발 사람 앞에 하지 말고 누구 앞에 하라고요? 주님 앞에요. 사람 앞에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람 앞에 하니까. 그렇죠? 참고 참고 참지 울긴 왜 울어? 그러다가 세상 말로 골로 갑니다. 알겠어요? 정말. 아니에요. 주님 앞에 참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참으라라고 할 때 참는 거죠. 주님 앞에서 내 속마음을 다 드러내야 돼요. 내 속마음. 알겠죠? 그게 스스로 잘 안 되잖아요. 그 예배 시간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요, 요 자리에서 맹숭맹숭 있어요. 예, 어떻게 몰라서 그런 거야. 제가 그 얘기할 때 있잖아요. 아, 정말 자지 말고 깨어 기도하라라고 할 때 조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 <laughs> 지금 졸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는 그 설교를 하고 있는데도 뭐예요? 존다니까요? 이해가 안 가죠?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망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아픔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쓴뿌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안에 큰 바위 덩어리가 있는 거 모르는 것도 문제고요. 그렇죠? 갖고 있는 것도 문제고요. 알면서 해결 안 하는 것도 문제고. 다 문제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니까 하나님, 내가 내 안에 그 아픔을 토설하는 법을 배우게 하다. 내 아픔을 끄집어내, 내가 일부러가 아니라 주님이 내게 그 아픔을 드러내게 해주셨다면 정말 하나님, 이거 과거의 나의 어떤 삶의 모양이잖아요.
그렇죠? 긍휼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결석 있으면 뭐 초, 고주파 같은 거가 초, 고주파죠? 고주파로 막 진동을 줘서 쪼개서 배설하게 하잖아요. 때로는 그게 필요하죠. 쪼개는 것들이. 그렇죠? 근데 나도 모르게 자고 일어났더니 땡그랑 소리가 나가고 뭐예요? 결석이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사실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쪼개서 나오게 하실 때도 있고 하루아침에 그래서 해결하게 하실 때도 있고. 근데 단 이런 게 있어요. 그것이 내 아픔이 감정하고 밀접하게 관계될 때는요, 꼭 감정과 더불어 하나님이 치유하세요. 그것만 하십시오. 그때 그 아픔, 그때 그 아픔을 그대로 내가 느끼게 하셔요. 그래서 그 아픔을 토설하게 해요. 그때 못했던 건 지금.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를 내 과거를 하나씩 바꿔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과거가 바뀌는 만큼 현재는 바뀌고 미래는 바뀌는 거예요. 내 아픔은 나는 내 인생을 개척할 수 없어요. 우리들은요. 우리들의 아픔이 치유돼서 그분과 동행할 때 우리 앞날이 밝아지는 거예요. 그만 꼭 아시고 아픔을 쌓아놓지 마십시오. 아멘? 아픔은. 아픔은 아프다고. 하나님 불평했어요. 하나님 내가 내 입으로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정확하게 그렇게 하십시오. 그게 사람 앞에서 했다면 그 사람 앞에 가서 얘기를 해야 돼요. 나는 속으로 해서 그 사람은 신 아닙니다. 오히려 사단이 더욱더 역사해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내 내면 안에서 나 혼자 그 사람의 원수가 됐다라고 한다면 상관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렇죠? 실제로 싸웠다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 거예요. 가서 미안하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난 하나님 앞에서 그게 진리가 아니에요. 그게 진리가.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내 아픔은 그 아픔을 승화한다라고 얘기할 때 거기에 속지 마십시오. 사단이 주는 거예요. 사단이 포장해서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꼭 뭐 해야 돼요? 주님 앞에 갖고 나가야만 그게 치료됩니다. 아, 정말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분명히 내 입으로 뱉은 건 내 입으로 다시 고백해 줘야 돼요. 그래야 사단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저 사람이 내가 미안한 행동을 했다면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하십시오. 처음엔 두렵죠? 아닙니다. 자유해져요. 더 자유해져요. 그 사람이 받아들이건 안 받아들이건 우리 소관이 아니에요. 내 안에 상처가 회복되고 용서할 것들을 용서하니까 그때부터, 그때부터 삶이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안에가 쓴뿌리가 있는데 뭔가 외적으로 화려해진다? 가장 위험한 거예요. 내 안에 상처가 있다면, 내 안에 용서하지 못함이 있다면 그 아픔, 그 쓴뿌리가 해결되면서 우리 환경은 변해요. 실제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 토설해야 돼요.
머리로 된다고요? 아니에요. 머리로 하지 마십시오, 제발. 그 현장 속에서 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정말 열심히 여기서 용서를 했어요. 나가서 그 대상 만나면 처음에 떨려, 안 떨려요? 안 떨립니까? 대부분은 떨려요. 그렇죠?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주님 주신 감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머리 안에서 용서했다고요? 너무 많아요. 네. 가짜가. 아닙니다. 감정이 결부되어 있고요. 그것이 오랜 시간이 걸쳐 있으면요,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됐다라고 얘기하면 제가 뭐 됐다고 하는데 뭐라고 해야겠어요. 그렇죠? 나중에 열매로는 그렇게 안 나타납니다. 사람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가다 그럴 수 있어요. 한순간에 용서했다고. 근데요, 그거 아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 시간 지나면 다시 그 감정이 쌓여 있어요. 한순간에 용서하는 건 그래요. 왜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감정은. 알겠어요? 그거 알잖아요. 그 순간은 다 된 것 같은데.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또 생기죠. 인간은 참, 이게 참 위대한 동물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참 복잡해요. 단순하지가 않고. 한순간에 되는 게 없어요. 예수님이니까 십자가로 한순간에 우리 죄를 사해 주셨어요. 근데 받아들이는 건 다 각자라는 거예요. 어느 사람은 바로, 어느 사람은 일 년, 어느 사람은 십 년, 사람마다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우리는. 그래서 아니야, 나는 한 키에 그냥 다 용서했어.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용서했는지 안 했는지 점검해 가세요. 목회를 해봤을 때요, 거의 한 키에 용서했던 사람치고 그렇지 않은 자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걸 꼭 점검하셔야 돼요. 대상 앞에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대상이 있다면 정말 할 수 있는 철저하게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앞에 서면 또 다르기 때문에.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그렇게 연습을 했어도 막상 다가서면, 왜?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원래 그런 존재임을 알고 우리 안에 있는 뭔가 해결됐다고 생각하는 그 느낌 버리십시오. 알겠습니까? 열매로 나타나야 돼요. 열매로. 아멘? 열매로. 그럼 날마다 지성소로 나아가야 되지만 우리가 육신을 갖고 사는 동안 지성소에 머물렀으면 좋겠는데 그럴 만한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인생은 그럴 수가 없어요. 다시 번제단에 나서 그분의 은혜를 생각하고 물덩이에 나와서 내가 혹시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나? 내가 주님 앞에 헌신하지 못한 게 있나? 아시겠어요? 누구? 그 피를 의지해서 우리 육신을 사는 동안 우리는 번제단에서 지성소까지 부지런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자신을 살피면서 지성소를 향해 달려가는 거라고. 아멘? 술람미 여인이 삼 장에서 솔로몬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도 뭐라고요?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사이가 멀어지기 시작해요. 육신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을.
아시겠죠? 그 위대한 결혼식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예. 육신을 갖고 있으니까 귀찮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들입니다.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할 때가 가장 위험해요. 정말 끄집어내야 돼요. 왜 토설이 안 되냐? 아, 내 안에 진리가 명확하지 않으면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바른 관, 그 바른 관이 갖고 있어야 토설이 돼요. 내 안에 아픔을 편안하게 주님 앞에 외쳐드려야 돼요. 그래야 내 안에 쌓이지 않습니다. 그래야 나도 모르게 외식하지 않아요. 그게 안 되면 지속적으로 외식합니다. 내 안에는요, 더러운 쓰레기인데 겉에는 인내하고 편안해요. 그런 사람들 치고요, 사람들과 관계에서 좋지 않은 사람 없어요. 남 배려 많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승질날 때마다 승질 부리면, 여러분 사실 승질 부린다고 안 쌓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참아도 쌓이고요, 승질 부려도 쌓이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건 나는 뒤끝이 깔끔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있는 대로 다 그냥 다 내뱉어 라고 얘기하잖아요. 자기는 뒤끝이 깨끗하대. 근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뒤끝이 안 깨끗하다고 얘기한 부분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어떤 사람의 상처를 주잖아요. 그래서 뒤끝이 안 깨끗해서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에는 내가 내 속 시원하게 내 마음을 다 표현해서 나는 괜찮은 것처럼 느끼는 거죠. 그게 아니고요. 내 속에 그 아픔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쓴뿌리가 흘러나와서 그것들로 상처를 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나는 시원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왜? 나는 승질대로 다 했으니까. 그 시원한 게 아니에요. 더 많이 쌓여요. 뭔지 알겠습니까? 참는 것보다 더 많이 쌓인 거예요, 사실은. 그거 몰라서 그러지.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참는 거면 내 한쪽이 구덩이에다가 그냥 내가 참을게 보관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은요, 승질내서 뒤끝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요, 뭘 뒤끝이 없어요. 피해가 계속 순환하죠. 피 속에 그냥 분노가 가득 차 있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분노 덩어리예요. 그래, 그나마 뭐가 좋아요? 참는 게 더 좋습니다. 그나마. 물론 또 차이는 있어요. 또 이렇게 승질을 부렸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은혜를 받으면 자기가 진짜 처죽일 죄인임을 감정적으로 너무 잘 느껴요. 알겠습니까? 그 승질 때문에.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참으면은 그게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내가 참았잖아. 나는 화를 안 냈잖아. 또 잘 안 느껴져요. 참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참는 자가 주님을 많이 경험하더라. 그 아픔이 쌓여져 있어서 주를 많이 경험하더라. 선택을 할 필요는 없어요. 성격대로 가는 거니까. 그러나 그 원리대로 아시고 꼭 내 아픔을 주님 앞에 토설하십시오. 그리고 소위 얘기하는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어떤 가르침으로 받은 그 잘못된 긍정적인 사고 드러나야 돼요. 알겠죠? 제일 무서워요.
내가 나의 힘을 이긴 어떤 그 이겼던 어떤 그 소위 얘기하는 전적들 있죠. 음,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옛날에도 내가 이렇게 참아서 이겨냈어. 이번에도 참아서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아멘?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래서 위대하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특히 이제 여자분들 중에 그런 거 많죠. 뭐 하죠? 밤새 교회 가서 내 남편, 내 자식 이 환경 놓고 하나님 앞에 토설한다 그러죠. 그 누구죠? 그 다니엘 김 선교사 어머니도 항상 그랬었다 그러잖아요. 교회 가서 강대상 앞에서 살았다 그러죠. 네, 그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꼭 그래서 하나님 앞에 토설한 법을 배워서 우리가 정말 은혜가 뭔지, 함께하는 게 뭔지 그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아멘.